좀 이따 올게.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하죠? 보이시나요? 안녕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좀 전에 명동에서 음, 지구촌 굶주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거리 모금하고 돌아가고 있어요. 오늘 오 년 만에 명동에서 거리 모금 했는데, 어, 껌껌하다. 그쵸? 짠! 거리 모금 했는데, 오랜만에 하니까 막 긴장도 됐고 떨리기도 했는데, 외국분들도 많이 보이시고, 옛날처럼, 음, 이렇게 명동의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계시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명동에 계신 그 상인분들께서도 오랜만이라고 인사해 주시고 또 모금도 동참해 주셔서 굉장히 기쁜 하루였어요. 안녕하세요. 토요일인데 다들 뭐 하세요? 너무 덥죠? 명동도 엄청 더웠어요. 제가 라이브를 킨 이유는요. 음, 그냥 그 거리 모금하는데 많은 분들이 랑 다 사진도 찍어드리고 싶고 인사도 다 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해가지고 라이브로나마 감사 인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켰습니다. 맞아요. 내일 비 온대요. 또 작년에 어린이날에 비 와서 모금이 취소됐었는데 오늘 와서 참 다행이에요. 저요? 어린이날 맞아서 모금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. 저는 오늘 제가 한 모금이 음, 지구촌 굶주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음, 배고픈 아이들에게 식량을 전달해주는 그런 모금이었거든요. 근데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돈이 쓰이게 되는지를 잘 설명을 못 드렸었어요. 그래서 음, 오늘 도움 주신 음, 사랑으로 동참해 주신 분들께는 꼭 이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었고, 음, 꼭 모금이 아니더라도 제이티씨에 후원하는 어, 모금액들은 어, 삼세계 굶주린 아이들에게 쓰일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명동에 오셨었나봐요. 저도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 다 봐서 좋았어요. 팬분들께서는 제가 막 소리치고 있으니까 나눠서 다 계속 꾸준히 모금함에 돈 넣어주시고 그 마음들 너무 감사히 잘 감동적으로 받았어요. <laughs> 좋았어요? 점심은 아직 못 먹었어요. 근데 오늘 진짜 외국분들도 많이 넣어주셔서 감사했어요. <laughs> 그쵸? 오 년 만에 목소리인데 제가 한 삼 일 동안 촬영하고 갔더니 음, 목, 목이 조금 잘 안 나왔어요. <laughs> 저는 이제 모금 끝나고 오늘은 쉴 수 있어서 집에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보고 싶었어요. 다 오랜만에 뵌 얼굴도 감사했고, 음, 한 시간 내내 저희 곁을 지켜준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Hello. <clears throat> 저 마르지 않았어요. 얼굴 좀 말라 보이죠, 오늘. 음, 잘 먹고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모두 화이팅이에요. 그러니까. <laughs> 네, 어떻게든 마음 써주신 분들 다 감사해요. 이제 예전에는 모금을 어린이날이랑 크리스마스 두 번 했는데 이제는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연탄봉사만 한대요. 그래서 아마 저는 내년 또 어린이날 때 뵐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날씨가 좀 더웠지만 그래도 화창해갖고 뭔가 어린이날다운, 휴일다운 햇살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땀이 났지만 그래도 뿌듯했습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바로 보스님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죠? 목 좀 상했죠? 괜찮아요. 금방 나을 수 있습니다. 주말인데 다들 뭐 하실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음, 조카들은 호주에 있어서 보러 갈 수 없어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. 내일까지 휴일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, 오월인데 벌써 날씨가 더우니까 모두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, 음, 또 저와 함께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시길, 음, 내년에도 잊지 않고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더워요. 자원봉사하셨구나. 애쓰셨어요. 진짜 꾸준히 너무 많이 넣어주신 분들도 계셨어요. 진짜 감사드려요. 다 잘 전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들이 많았어요. 어린이들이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백 원짜리 동전 천 원 넣어주셔서 감동적이었어요. <laughs> 저녁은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. 모두 반가워요. 이름 다 불러드리고 싶지만 못해드려 죄송합니다. 네, 건강 잘 챙기세요. 저는 요즘에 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요. 열심히 찍고 있는데 올해가 가기 전에 음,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Hi, Fiji Island. 음. Nice to meet you. 네, 악수밖에 해드릴 수 없어서 너무 죄송했어요. 마음으로는 다 안아드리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생일 축하드려요. 나르시스 팔이공오. <laughs> 오늘 오신 분들 조심히 돌아가세요. 이거 남겨놓을 테니까 음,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어요. 더운데 물 많이 드시고요. 우리 내년에 오월에 또 거리 모금에서 만나요. 못 오신 팬분들도 더 감사드려요. 음. <laughs> 아, 저랑 같은 학교 나오셨나 보다. 학생식당. 어, 비빔밥, 비빔밥과 물냉면을 전 좋아했어요. 구내식당에. <laughs> 모두 좋은 그럼 연휴 보내세요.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공지 올려놓을게요. 오늘 모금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. 또 봬요. 안녕. 건강하세요. 응? 감사합니다. 어, 려원 언니 <laughs> 가려고 그랬는데 들어왔네. 언니 안녕. <laughs> 즐거운 나날들 보내세요. 건강하세요. 진짜 안녕. 갈게요. 뿅. 음, 갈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건강 잘 챙기세요. Take care. Thank you. Bye. 안녕히 계세요.